다음 날 아내 혜민 씨는 새벽 여섯 시 농장에 출근했는데요.
아, 금방 또 엄청 많이 익었네.
언제 익어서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새벽부터 농장 한 바퀴를 돌아야 합니다.
이거는 조금 오후에 따고.
칠십, 팔십 퍼센트 정도 숙성된 걸 따야 하는 애플망고. 적록색약이라 수확을 못하는 남편 대신 새벽 수확은 온전히 아내의 몫입니다. 오백 평이 넘는 하우스 양쪽 통로를 왔다 갔다 하며 수확하고 선별까지 해야 하는 아내.
십일 과, 십칠 과, 구 과, 십 과.
몸이 열두 개라도 부족하지만 불평한 적 없습니다. 남편의 몫은 따로 있으니까요.
유빈아, 일어나 일어나, 우리 친구들 만나러 가자. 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, 일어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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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자. 와, 가자.
아침잠 많은 두 아이를 깨우는 것부터 전쟁.
오빠 어딨지? 예? 오빠 여기 봐봐. 어, <laughs> 찾았다.
아침밥을 꼭 먹여보내라는 여왕님의 당부도 거스를 수 없는데요.
하나, 둘, 샤.
영 협조하지 않는 아이들을 어르고 달래며 준비시켜도 마지막 관문이 남아있습니다.
여기 가자. 어?
가기 싫어.
<gasps> 유빈 어린이집 가기 싫어? 왜? 어린이집 안 가면 뭐 할 거지? 아빠랑 같이 망고하우스 갈래?
어, 나 망고 따는 거 좋아해.
근데 망고하우스 엄청 더운데 오늘 폭염인데?
아빠와 더 함께 있고 싶어하는 남매, 어린이집에 보내는 게 일이죠.
키! 준비 끝! 준비 끝! 예! 아.
아이들과 씨름하며 아침을 준비하다 보니 늦는 게 일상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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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미안한 마음에 어린이집에 보낼 간식도 준비했는데요.
여기 놔둬. 여기?
거기다가.
가자!
근데 나 빼기 완전 잘하는데.
갑시다. 천천히 내려오세요.
먼저 내려가. 내가 따라갈게.
알았어. 가자. 하나, 둘, 셋, 짜.
이럴 땐 남편 규화 씨야말로 몸이 열 개였으면 좋겠답니다.
뭐 할 거야, 그럼? 어, 안녕하세요. 선생님 안녕하세요. 해야지.
어, 그거 내가 별로 안 무거워.
친구들이랑 나눠 먹어요. 큰 거 아니고 미니 망고.
아, 맛있겠다. 힘들게 재배하신 건데.
아니요, 제 친구들이랑 나눠 먹으라고요. 미니
날이 너무 더워서.
<laughs> 네, 맞습니다. 유빈 이따가 만나. 네. 안녕.
눈물 터트린 막내를 뒤로하고 급히 농장으로 향하는 남편. 수확해야 할 애플망고 색 감별을 못하지만 무거운 것 들어주고 온도 체크하고 시설 확인하려면 빨리 농장으로 가야 한다는데요. 바쁜 와중에도 아내를 위해 커피를 준비한 로맨티스트.
혜민.
네. 왔어요.
어, 더워.
오늘 진짜
<laughs> 잘했는데? <laughs> 이렇게 많이?
어, 오늘, 오늘부터 이제 수확량이 좀 늘 것 같은데 오늘은 큰, 음, 큰 게 주문이 많은데 작은 가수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.
이제 터지기 시작했어. 어. 그러네. 오, 아침에 바빴겠는데?
어, 아니야. 별로 바쁘지 않았어.
예.
서로를 위한 마음이 더 뜨거운 것 같은데요.
아, 시원해.